이번 이야기는 2ch괴담 졸업 기념 여행. 대학교 4학년 11월이 돼서야 A의 취직이 겨우 확정되었다. 자기 말로는 작은 회사라고 하지만 어쨌거나 취직 확정되었으니 축하할 일이었다. 그리고 친구들의 진로가 모두 정해진 것을 기념해 1월에는 다같이 여행을 가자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다. 처음엔 제안을 한 것은 A였다. 렌터카를 빌려서 도쿄에 출발한 뒤 동해안을 따라 북쪽으로 돌아와서 아오모리까지 가보자는 것이었다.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는 나와 C가 교대로 운전을 하는 대신 A와 B, D가 자동차 렌트비와 기름값을 대기로 했다. 나까지 모두 5명이 떠나는 여행이었다. 우리 5명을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난 사이였다. 나와 C는 같은 과에다가 같은 수업을 듣고 있었지만 A와 B, D는 다른 과였다. 그런데 여행을 떠나기 2주 전 기묘한 사건이 일어났다. 슬슬 숙소 예약이나 여행 세부 계획이 다 짜여져 갈 무렵이었다. 갑자기 B와 모든 연락이 끊어져 버린 것이다. 전화를 해도 받지는 않고 집에 찾아가봐도 B는 없었다. B와 사이가 좋았던 다른 친구들에게 수소문해봤지만 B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여행 출발 5일 전 우리는 마지막으로 협의를 하기 위해 모였다. 여전히 B와는 연락이 닿지 않았다. 그런데 그뿐 아니라 A와 D의 낌새도 어딘지 모르게 이상했다. 일단 협의를 한 끝에 우리는 여행 출발 3일 전까지 B와 연락을 닿지 않으면 여행을 취소하기로 했다. 나 개인적으로도 B가 없으면 여행을 하는 의미가 없지 않냐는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도 B가 걱정되기에 연락이 되지 않으면 여행을 취소하자는 의견에는 찬성이었다. 하지만 A와 D가 이상했다. 여행은 취소해야 해! 안 된다고! 하고 강하게 말했던 것이 마음에 걸렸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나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가장 친했던 C와 따로 이야기를 했다. 물론 B의 실종에 관해서 그리고 협의 도중 보였던 A와 D의 이상한 모습에 관해서였다. 그리고 나와 C는 같은 결론에 도달했다. B의 신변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 일에 A와 D가 관계된 것은 아닐까. 그 길로 나와 C는 B의 집을 찾아보기로 했다. 하지만 역시 B는 집을 비운 상태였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옆방에 사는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그는 B에 관해서는 모르는 것 같았지만 집주인의 연락처를 가르쳐 주었다. 우리는 급히 전화해 사정을 전하려 했지만 수화기 너머 들려온 집주인의 말에 할 말을 잃었다.
B씨라고요? 그런 사람 모르겠는데요. 그 방은 지금 빈 방이에요. 전에 거기 살던 사람도 한 달 전에 이사갔습니다. 전에 살고 있던 사람의 이름까지 확인해봤지만 B의 이름이 아니었다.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낀 나와 C는 A와 D에게는 이 일을 알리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출발 3일 전이 다가왔다. 결국 B와 연락이 되지 않았기에 나는 예약되었던 숙소에 전화를 걸어 예약을 취소하기로 했다. 3일 전에 취소하는 것 자체가 그쪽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일일 테니 일찍이라도 전화하는 게 예의다 싶어 아침 일찍 전화를 했다. 하지만 우리가 묵을 예정이었다. 세 곳의 숙소는 모두 예약이 취소된 상태였다. 당황한 내가 사정을 묻자 일주일 전에 B라고 자칭하던 남자가 취소 신청을 했다는 것이었다. 순간 머릿속에서 그 사람은 결코 B가 아닐 거란 생각이 들었다. 직감적으로 A와 그리고 D 둘 중 하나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나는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전화를 받은 여관 사람에게 내가 전화를 했던 것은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나는 바로 C에게 전화를 해 급히 만나기로 했다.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마자 C는 말했다. 이건 절대 A나 D에게는 말하지 말자. 나도 같은 생각이었다. 그리고 우리가 취소 전화를 하겠다고 슬쩍 미끼를 던져보자고. 그리하여 우리는 A에게 전화를 걸어 숙소에 취소 전화를 걸겠다는 제의를 했다. 아니나 다를까 A는 취소 전화라면 내가 걸게 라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겁에 질리면서도 최대한 냉정한 목소리로 숙소가 세 곳이니까 한 곳씩 나눠서 연락하는 건 어때? 하고 제안했지만 거부당했다. 이 통화를 통해 나와 C는 B의 실종에 A와 그리고 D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나는 바로 A와 D에게 우리가 알아낸 것을 들이대며 따지자고 했었지만 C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했었다. 아무래도 혼자서 A와 D에 대해서 조사해볼 생각이었던 것 같다. 나는 그닥 마음에 내키지 않았지만 B는 정말 걱정이 되어서 학교에 사정을 말하고 B네 집 전화를 물어보기로 했다. 겨울방학 중인 대학교에는 사람도 없고 안내 데스크 창구에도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직원에게 사정을 말하자 조사를 해주었지만 B는 물론이거니와 A와 D도 학교에 등록된 학생이 아니라는 것이었다.
B는 집주인의 말도 있고 해서 혹시나 가명인가 하는 생각에 집주인이 말했던 사람 이름도 대보았지만 역시 학교에 기록이 없기는 마찬가지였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그 세 사람의 이름이 분명인지조차 확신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여행을 떠나기로 했던 하루 전날 A에게 연락이 왔다. B가 돌아왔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2주 만에 5명이 모이게 되었다. 처음에는 A네 집에서 만나자고 했지만 왠지 거기 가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적당한 이유를 둘러대고 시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만나기로 했다. 하지만 패밀리 레스토랑에 나타난 B는 우리가 알던 B가 아니었다. 심지어 얼굴이 B와 닮은 것도 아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 솔직히 나는 냉정하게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아 가라앉지를 않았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 얼굴에서는 이유 모를 두려움이 느껴졌다. 나와 씨는 이 사람은 B가 아니잖아! 라고 말했지만 A와 D는 계속해서 B가 맞다고 우겼다. 그리고 그 사이 B라고 자칭하던 사람은 나와 C를 번갈아가며 계속 보고 있었다. 그리고는 묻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사라졌던 이유에 관해 설명하기 시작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오늘까지 숙소를 제공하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르바이트 기간 중에는 외부와 연락을 차단했다고 말했다. 사전에 자세한 설명을 듣지 않았기에 그대로 연락도 못하고 아르바이트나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B는 말했다. 그럼 내일 여행은 가는 거지. 그 순간 B의 얼굴이 한층 더 무섭게 보였다. 마치 설명이라도 하는 양 A가 말했다. 실은 숙소 예약을 취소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여행은 내일 바로 출발할 수 있어. 아무래도 이미 숙소 예약이 취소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건 아직 모르는 듯했다. 아니면 설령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다고 해도 이미 상관없다는 것인지도 몰랐다. 나는 완전히 혼란에 빠졌다. 3일 전에 여행은 취소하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나랑 이 녀석은 다른 약속을 잡아버렸다고. 라고 C가 말했다. 하지만 그들 끈질기게 여행을 가자고 졸라대서 거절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다. 나는 거기서 1초도 버티기 힘들었지만 이미 대학교는 물론이고 주소까지 놈들이 알고 있었기에 어떻게든 원만하게 이야기를 마쳐야만 했다. 다행히 C 덕분에 나도 겨우 냉정을 되찾을 수가 있었고 그날은 겨우 그 이야기를 마치고 헤어질 수 있었다. 그들과 헤어진 후 나와 C는 그들의 뒤를 밟았다. 그러자 그 세 사람은 10분 정도를 걷다가 어느 주차장에 들어갔다. 잠시 기다리자 A가 운전을 하는 차가 주차장에서 나왔다. 우리에게는 면허가 없다고 했던 A는 사실 운전을 할 줄 알았던 것이다. 그 후 나는 곧바로 이사를 했다.
이삿날까지 집에는 물건을 가지러 가기 위해 한 번만 갔을 뿐 발도 들여놓지 않았다. 그리고 이삿날 오랜만에 집에 들어서자 누군가가 침입한 흔적이 남아있었다. 졸업할 때까지는 대학에 갈 일이 거의 없었기에 그 후 C 이외에는 만난 사람은 없었다. 그렇게 A, D, 그리고 B와의 연락이 끊긴 채 봄이 되었다. 이게 1년 전 내가 직접 겪은 일이다. 1년이 지난 후 일부러 옛 이야기를 꺼내놓은 데는 사연이 있다. 1년, 그 1년 사이에 나와 C는 꾸준히 연락을 하며 종종 술도 한 잔 건칠곤 했다. 그런데 그 C에게 어제 연락이 와서 밤에 만났는데 상상도 못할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다. C가 문득 생각이 나서 집주인에게 들렀던 B의 집에 살았다는 사람의 이름을 검색해봤더니 그 사람이 1년 전에 사망했다는 것이다. 아마 죽은 사람이야말로 우리가 알고 있던 B가 아니었을까. 그날 밤 우리를 찾았던 B라고 자칭하던 사람의 얼굴이 아직도 머릿속에 잊혀지지 않는다.